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HJ중공업입니다. 자, HJ중공업 뉴스는 아니지만 이제 한화오션이 좀 성과를 냈어요. 예. 자, 트럼프가 한화와 협력해서 호위함을 건조하겠다. 자, 이제 방산 라이센스 청신호다. 이제 뭐냐면, 예, 예상을 했었죠. 예, 우리나라 엠알오를 맡기는 것도 사실 뭐 굉장한 거였는데, 이제 건조도, 군함 건조도, 예, 일단 우리나라의 의뢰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주요 뭐 항공모함 이런 건 못 만들겠죠. 예, 그리고 어, 그 사실 뭐 예민한 그런 전투함들은 뭐 본인들이 직접 하겠지만 호위함 정도, 이제 이게 이걸 봐서 이게 넘어갈 가능성도 있어요. 이게 퍼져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어, 방산 부분에서도, 예, 조선 부분, 방산 부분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한 HJ중공업이 자, 함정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수송함, 뭐 공기부양선도, aircraft도, 예, 관심을 가지고 있고, 뭐 고속정 이런 것들 좀 중소형급 배들은 또 잘 만든단 말이에요. 예, HJ중공업이. 그래서 확산될 가능성을 한번 열어둬야 될 것 같아요. 자, 미 해군 함정 엠알오 뭐 내년이라 내년 일월이라고 했는데 이미 됐거든요. 예, 십이월 초에 십오 일에 됐단 말이에요. 예, 자, 이런 거를 볼 때는 HJ중공업에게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한화오션하고 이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군함을 뭐 잘 만들기로 뭐 정평이 나 있죠. 예, 자, 오늘 한화오션 보면 주가 상당히 괜찮죠. 오늘 고가 거의 십 퍼센트였어요. 예, 윗꼬리는 조금 있지만 자, 좋은 안정적인 흐름 지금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예, 자, 이렇듯이 어, 좀 기회를 한번 엿보는, 예, 그런 장이 될 것이다. 예, HJ중공업도 그래서 오늘 좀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장중에 칠 퍼센트까지 올라다 뭐 조금 윗꼬리는 있지만 뭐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뭐 처음에 HJ중공업 제가 칠천 원에 매수 추천드렸죠. 예, 이거 뭐 분할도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칠천 원에 한 방에 사도 된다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이만 원, 삼만 원, 삼분의 일, 삼분의 일씩 차익 실현한 바가 있어요. 늦게 하신 분들 제가 이만 원 밑에 분할 매수 말씀드렸는데 기회가 한 두 번 정도 줬네요. 예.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나쁘지 않은 흐름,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제가 조선주도 제가 꽉 잡고 있습니다, 진짜. 자, 그리고 요새 시장이 굉장히 좀, 예, 힘드시죠. 힘든 시장이에요, 솔직히. 왜냐면 지수 올라갈 때, 예, 하락 종목 개수가 상당히 많잖아요. 이런 종 소외감 느낄 수 있어요. 힘듭니다. 여러분들 소외감 없애드리는 제가 방안 만들어 드렸어요. 자, 이천이십오 예, 파워스탁 이제 마지막이에요. 예, 마지막, 예, 무료 이벤트입니다. 단타 스윙 깔끔하게 하는 방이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초대해 드려서 예, 수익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예요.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예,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 번호로 문자 주시면 입장 가능하게 해드릴게요. 예, 자, 넘어가고 이제 자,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아, 수렴은 좀 잘하고 있어요. 지금 조선이 조금 문제가 뭐냐면 예, 하나죠. 딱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 예, 많이 올라서 약간 주춤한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그런데도 예, 수급은 잘 받고 있는 거 역시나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이에요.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에 조선의 일감이 넘쳐간다. 향후 지금 한 사, 오 년은 보장이 돼 있는데 항간의 얘기로는 십 년은 지금 끄떡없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 우리나라 조선은. 그래서 십 년간 일감이 넘친다. 그래서 어려움이 없을 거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그렇듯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이제 에, 기사 회생을 했어요. 작년에. 그리고 이제 올해는 이제 수익을 좀 늘리고, 그리고 아마 내년부터가 본격적인 예, 그런 출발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자, 맞아요. 역시나 이게 예, 한화가 물꼬를 튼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자, 이제 보세요. 자, 한화하고 했죠. 이제 현대하고도 뭐 미국하고도 사이가 좋기 때문에 분명히 에이치디 현대한테도 예, 군함 같은 거, 뭐 아직은 호위함이지만, 호위함도 사실 뭐 무시는 못하겠지만, 예, 조금 덜 크리티컬한 전함들은 이제 맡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미국 조선이 지금 빵꾸나 있는 상태잖아요. 예, 거의 폭망 수준이에요. 그래서 예, 그리고 낡은 군함들이 많기 때문에 예, 자, 이제 눈을 돌릴 거라고요. 자, 한국 이제 한화가 만들었어요. 호위함 건조했어요. 오, 이거 잘 만드는데 납기도 빠르고 굉장히 배가 우리보다 훨씬 난데. 자, 그러면 우리 어, 뭐 중소형 고속함 이런 건 어때? 아, 형편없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 누가 잘 만들어? 한화한테 이것도 맡길까 했더니 한화가 도크가 만도크다. 예, 빈 도크가 없어요. 그러면 어때요? 눈을 돌릴 수 있죠. 저번에 엠알오 맺은 에이치중공업은 어때요? 레퍼런스 쫙 나오면 자, 이거, 예, 이걸 유혹을 예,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 그죠? 예. 자, 분명히 예, 의뢰가 전 들어올 거라고 믿어요. 그러면 이제 예, 기존에 뭐 상선들도 좀 들어오고 있는데 아주 초대형급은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에이치제이중공업에. 이제 엠알오와 플러스 미군함 건조로 이것도 몇십 년 프로젝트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자, 그럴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예. 자, 그래서 더 기대감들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요새는 반도체 에이아이 때문에 이거 만지느라 조금 주춤해요, 시장이. 예. 뭐 가는 종목만 좀 가는 장세죠. 오늘도 보시면 어, 코스닥, 코스피가 지금 영 점 칠 정도 상승인데 하락 종목 개수가 오백삼십 개가 넘어요. 상승 종목은 삼백이십 개. 자, 결국은 뭐예요? 예, 종목 장세라는 얘기죠. 예, 그만큼 시장이 편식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삼성전자 수급 들어온 날은 예, 이제 다른 종목들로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예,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동성, 어, 빠지는 부-, 구간에서도 지금 예, 조선에서 특히 HJ중공업이 수급을 이렇게 받고 있다는 건, 자, 한화오션과 같은 맥락이라는 얘기죠. 자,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조금 오르죠. 예, 원래 떨어져야 되는 날이잖아요. 근데 왜 오르냐? 이것도 마찬가지죠. 한화가 하면 우리한테도 기회가 오겠네. 예. 자, 그러면, 어, HJ중공업은 왜 더 오르냐? 한화가 했어? 우리 중소형 군함, 예, 그리고 상륙함도 되게 잘 만들어. 우리한테 백 퍼센트 기회가 오겠네. 이런 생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분명히 기회가 오고, 예, 이번에 한화오션의 수주가 예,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 얘기하니까 또 양봉으로 또 다시 더 오르네요. 예. 자, 제가 뭐 어떻게 한 건 아닙니다. 자, 어, 저는 HJ중공업이 오만 원은 가도 뭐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 뭐 이전 매물 때 보시면 자, 깜짝 놀라요. 이런 시절도 있었어요. 예, 전성기 때죠. 이천육 년, 칠 년, 팔 년 이럴 때가 우리나라 조선 전성기 때, 이때 뭐 구십칠만 원인데, 그리고 나서 이제 한진중공업이었다가 이제 회사 그야말로 뺏겼죠. 예. 자, 그리고 뭐 감자도 있었고, 뭐 우여곡절 끝에 지금 다시 살아나고 있는 거다. 자, HJ중공업 이제 증백도 벗고, 예, 좀 있으면 예, 진짜 예, 더 비상하는 그런 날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앞날이 밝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미국이 우리나라 조선을 더 높게 평가하고 있다. 요게 맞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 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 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